서비스 제공기관에서 서비스 이용자의 사진이나 실명을 무단으로 공개한 경우 어떻게 대처할 수 있을까요? 기관은 개인정보를 당초 수집 목적 범위를 초과하여 이용하려는 경우 이용자에게 별도의 동의를 받아야 합니다. 또한 기관은 이용자가 삭제를 요구하는 경우 신속하게 조치하여야 합니다. 개인정보란 개인에 관한 정보로서 특정한 개인을 식별할 수 있는 정보입니다. 인적 사항, 신체적 정보, 정신적 정보, 사회적 정보, 재산적 정보 등이 이에 해당합니다. 개인정보 침해에 대한 피해 구제, 상담이 필요한 경우 개인정보 침해 신고센터와 개인정보 분쟁조정위원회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학대의 유형에는 신체적 손상, 고통, 장애를 유발하는 신체적 학대, 비난, 모욕, 위협, 협박 등 정서적 고통을 주는 정서적 학대, 성적 수치심 유발 행위 및 성폭력 등의 성적 학대, 본인의 의사에 상관없이 재산 또는 권리를 빼앗는 경제적 학대, 의식주 및 의료를 적절하게 제공하지 않는 방임, 보호자 또는 부양 의무자가 방치하는 유기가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학대가 얼마나 일어나고 있을까요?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이십일 년 아동학대 사십팔 퍼센트, 노인학대 이십오 퍼센트, 장애인 학대 삼십오 퍼센트 증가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 주변의 학대를 예방하기 위해서는 어떠한 방법이 있을까요? 학대를 당했거나 주변인의 피해가 의심될 때는 어디로 신고해야 할까요? 사회 서비스가 필요한 순간 어떤 서비스를 어떻게 신청할까요? 사회서비스 제공기관에 대한 정보는 어디서 얻을 수 있죠? 우리에게는 알 권리와 정보 접근에 대한 권리가 있어요. 사회서비스 종류는 어디서 찾아볼 수 있을까요? 복지로는 각 부처의 복지 서비스 정보를 모아 한눈에 볼 수 있도록 제공하고 맞춤 검색에서 온라인 신청까지 실생활 중심의 복지 정보와 서비스를 제공하는 대한민국 대표 복지 포털입니다. 사회서비스 이용자와 제공자 간의 갈등에 대한 소식은 곳곳에서 들려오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이 반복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용자와 제공자 서로의 권리를 인정하고 상호 존중이 바탕이 되어야지만 원활한 서비스 이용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사회서비스 이용자의 권익을 보호하기 위해 보건복지부와 중앙사회서비스원이 앞장서겠습니다.